이야, 여기 배경, 우와, 나 사진 찍어줄게. 잠깐. 이야, 장난 아니다, 여러분. 이야, 사진 찍어줄게, 사진. 이야, 여러분 멋있는데? 각을 잘 잡아야 되는데? 오, 멋있는데? 오. 그래, 그렇게 봐라. 잠깐만. 됐다. 이야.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저기에요. 만원경. 만원경 한 번에 끄는 그런 거 없나? 자, 우리가 가야 할 곳은 저기입니다, 지금. 야, 꽤 높네, 저기. 이야, 날씨 봐. 이야, 진짜 좋다. 이야, 멋있다. 진짜 멋있는데, 여러분? 오, 멋있다. 야, 물 한잔 하고 가야겠는데, 목말라. 자, 저기 어떻게 올라가지? 뭐 돌아가야 되나? 잠깐. 야, 저 노루 저기 있다, 여기. 저 노루 발견. 찬이 못 봤지? 뛰어가는 거, 잠깐만. 못 봤지? 절로 갔다. 길이 끊겼어. 이렇게 가는 거 맞아요? 잠깐만. 아, 일로 해서, 이렇게, 아, 잠깐, 일로 가야 된다, 일로. 일로. 아, 절벽인데, 여기? 잠깐만. 저기 가면, 이 맵을 한눈에 볼 수 있을 것 같은데? 야, 그래픽 되게 좋다. 바위가 진짜 바위 같네. 야, 계곡이다, 여기, 여러분. 계곡, 계곡. 여기 뒤에 노루 있네? 이런데 또 노루가 많지 않나? 음악 나오네, 음악? 뭐야, 비행기 소리야, 이거? 비행기도 날라다녀? 잠깐만. 야, SOS 신호 빨리 보내야지, 여러분. 조난당했어. 비행기 갔네? 참네, 이거 비행기 소리 아니야? 아니야? 뭔 소리야, 이거? 고개 어떻게 끄덕끄덕해? 고개 끄덕끄덕 하는 게 뭐야? 마우스? 이렇게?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? 이거 비행기 소리인데, 이거? 응? 헬리콥터 소리 아니에요? 빨리 저기 올라가서 연기를 빨리 피워야 돼. 최대한 잘 보이는 곳으로 올라가서 빨리 연막을 뿌려야 합니다. 우린 여기 탈출할 수 있어. <laughs> 갑자기 생존 게임이 됐어, 이거. 이거 생존 게임 아니에요. 사냥 게임이에요. 야, 집! 뭐 상점 어디야? 이거 화장실이고. 야, 두루마리 휴지도 걸려있네요, 여러분. 되게 디테일하다. 자, 올라가자, 이제 절로. 가자. 어떻게 올라가는 거야, 이거? 야, 무슨 산행하는 게임이야, 이거. 여기 길 있다, 여기. 어디가? <laughs> 뭐야, 글로 암벽등반 하는 거야? 이상한 데로 가. 자, 일로 올라갑시다. 스카이림이야, 이거? 야, 스카이림. 자, 어떻게 올라가? 저 사람 되게 잘 올라가네? 다 왔다, 이제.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야, 그냥 길 따라 올라가자. 힘들다. 야, 여기 올라가니까 경치가 되게 좋다, 여러분. 장난 아닌데? 야, 결국은 일로 오는 거잖아. 그냥 일로 갈 거야, 그냥 편하게. 자, 전망대.
야, 여기 되게 높은데, 여기? 이야, 정상에 와서 정상. 야, 여기가 제일 높나봐. 오오오! 씨, 야, 죽을 뻔했다. 여기서 자살할 수도 있겠는데, 이거? 오, 방금 가슴이 철렁했어요. 좀 한번 찍어주고. 가을, 가을. 경험치 100. 내일 아니면 이따 저 무기밀매 미션 좀 도와주세요. 무기밀매 미션 도와줘? 이거 못 보나? 못 보네. 그냥 내가 가지고 그렇게 봐야 되나? 이야, 멋있다. 이야, 어때요? 멋있지 않아요? 이야, 토끼, 토끼. 토끼, 토끼, 토끼. 못 봤어? 저기잖아, 저기. 내려갔다, 일로. 이야, 아찔하다. 와, 일로 와봐. 이거 되게 아찔하다. 오, 야, 죽을 것 같아, 진짜. 이야, 멋있는데? 이렇게 목이 아프지? <laughs> 죽을라나. 야, 아래 봐봐, 아래. 헛디디면 죽을 것 같아. 왜 그러고 있어? 무서워요? 왜 그러고 있어? 일로 와봐. 살려줘. 어우씨, 살려줘, 김씨. 날 두고 들어가지 마. 야, 도망가는 것 봐. 나 죽을라니까. 나 밀어버린다. 여기 한번 떨어져 볼래? 어떻게 되나? 내가 밀게. 완전 범죄. 영씨 잘 가. 잘 가. 떨어졌어? 나 떨어져 볼까? 자유낙하. 우와. 야, 뭐야 이거 안 죽네? 아, 죽었다. 죽는구나. 아, 일로 이렇게 오는구나. 어? <laughs> 야, 노루나 잡지. 야, 죽으니까 일로 온다. 잠깐만. 돈은 그대로인데? 돈은 그대로고.
야, 노루 한 마리만 딱 잡자. 하늘 되게 이쁜데 이 게임도? 진짜 이쁘다. 진짜 이쁜 것 같아요. 보여? 보입니까? 안 보입니까? 여우 어디에? 어디? 여우 어디 있어요? 여우가 어디? 여우? 어디? 야, 이 게임으로 이렇게 뛰어다녔더니 왜 제가 배고프죠? 제가 배고프네? 어디? 도망갔어? 야, 여우는 되게 민감한 동물 아니야. 응? 어디 거기 있어? 어? 잠깐만. 이야, 잠깐만. 되게 많다. 잠깐, 잠깐. 참니 저거 좀 가까이 가서 저거 다 죽이자. 저거 다 잡을 수 있을, 한 두 마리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? 이야, 노루 무리를 발견했어요. 야, 이거 마우스로 맞춰야겠다, 이거. 이게 거리가 한 200m 되려나, 이거는? 좀만 더 가자. 발견되진 않겠지, 설마? 엎드려, 엎드려, 엎드려. 어떻게, 어떻게. <laughs> 앞이 안 보여. 앞이 안 보여. 야, 바로 앞에 있다. 바로 앞에 있어. 잠깐만. 참네. 하나씩 쏘자. 야, 쟤네 버그 걸렸나? 야, 내가 맨 앞에 거 쏠게. 쟤 버그 걸렸다. 그래, 그래. 조용해.
야, 같이 쏴야지. 먼저 쏘면 어떡해. 아, 뭐야, 장전. <laughs> 미치겠다, 씨. 아, 쏠라 근데 장전이야. 한 발 쏘고 한 발 장전이구나. 아, 젠장. 같이 쏴야지. <laughs> 맞았어? 맞았어? 하나? 잠깐만, 저기 또 있는데? 아니구나. 가보자. 저기 시체 있나? 한 마리 늦게 뛰어가는 거 보니까 맞은 것 같은데. 야, 저기 있다, 저기 있다. 저기 들어갔다, 저기. 야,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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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잘못 봤나? 거기 밑에 뭐 있어요? 어디에? 뿔 달리는 수컷이 있다고? 어디에? 애들 뭐 교미하러 왔나? 어디, 어디? 어디, 어디? 어디? 내가 여기 올 때 갔다고? 도망갔어? 아, 나 구경도 못했는데. 아, 그 수컷이 여기 대장인가 보다. 야, 저 뭐야? 저 재규어다. 아니구나. <laughs> 야, 수컷 저기 있다. 재규어인 줄 알았네. 야, 여기다, 여기. 잠깐만. 참, 여기, 여기, 여기 있잖아, 여기. 여기, 여기 앞에 저기. 엎드려, 엎드려. 여기 있잖아, 여기. 안 보여, 여기? 걸어오고 있잖아. 엎드려, 엎드려. 야, 쟤는 무조건 잡아야 돼. 생포. 좀 같이 쏠까? 두 마리, 두 마리. 야, 생포. 무조건 생포해야 돼. 잠깐만. 내가 앞에 있는 거 쏠게. 참님 뒤에 거 쏴. 마우스 쏴야겠다. 뒤에 거 조준했어요? 참님 마이크가 안 되니까. 하나, 둘, 셋! 야, 맞았는데. 야, 총알 저까지 안 날아가나?
분명히 맞았는데? 젠장. 좀 맞은 거 아니야? 총알이 안 날아가나? <laughs> 그러니까. 야, 두 방이나 맞췄는데. 피자국도 없어, 이거. 응? 너무한 거 아니야, 이거? 야, 숫사슴 두 마리였는데, 아. 숫사슴 처음 봤거든요. 피자국 났다. 그렇지. 잠깐만. 네, 따라가자, 따라가자. 블러드 트레일, 잠깐만. 아, 이게 또 안 뜨지? 이게 얼마나 상처받았나 그게 떠야 되는데. Very low. 아, 이제 빗 맞았대, 여러분. 빗 맞았어, 빗 맞았어. 아니, 왜 그게 빗 맞아? 아니면 야, 총이 후져서 그런, 어우씨. 총이 후져서 그런가? 야, 그냥 포기해야겠는데, 이거? 야, 뭐 있어? 야, 여기 애들 되게 많이 올 것 같아. 왠지 분위기가. 기다리고 있으면 애들 되게 많이 오겠네. 죽었어? 어디에? 오, 야, 야. 야, 여우 잡았네? 이거 어떻게 발견했어, 이거? 오, 야, 정확히 여기 맞았네요. 허파 가슴 쪽에. 퀵 킬 보너스 100%. 그리고 두 번째 거 Integrity? Integrity 보너스? 저게 아마 그거 뭐 최소 데미지 뭐 이런 건가 봐. 아무튼 점수는 거의 한 400점 나왔네요. 397점.
거리가 65m. 참님 쏜 게 65m래. 65m. Difficulty easy. Easy 4단계. 수컷이야, 수컷. 레드 폭스. 뭐 이러네요. 야. 야, 근데 돈이 안 들어와. 야, 잡았는데 돈이 안 들어와, 근데. 참님 돈 들어왔어요? 나는 그대로인데? 245? 야, 여기가 저 애들 되게 많이 오는 데다. 근데 여기 우리가 지금 난동을 피워가지고 참 1,500원이야? 나는 <laughs> 200원인데 아직도? 여기가 이제 애들이 안 와. 우리가 여기 난동 피워서 여기 다 난동 피운 지역이지. 이 보라색 지역은 당분간 애들이 안 와. 안 온대. 근데 여기 보니까 애들 되게 많이 오게 생겼다. 일단 이거는 이제 여기까지 할까, 참님? 오케이, 오케이. 그 숫사슴 못 잡은 게 좀 그러네. 저건 뭐냐, 저거. 나만 돈이 없어, 지금. 야, 이거 뭐냐? 벌목장이야? 뭐야, 이거? 뭐 이런 데가 다 있네? 신기하다. 잘 꾸며놨네. 저까지 안 가면 저격하는 이유가 아까 쓴 거로군요. 자, 이제 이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비 오겠다. 날씨가 비 올 날씨다. 여기서 돗자리 깔아놓고서 김밥 먹으면 되겠다. 잠깐, 여기가 어디냐? 야, 맵이 되게 넓어. 여기 언제 저기 다 가냐? 그래요. 이거 여기까지 재밌네. 생각보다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. 별론 줄 알았는데 괜찮네요. 오케이. 수고했어요. 자, 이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